외회전을 아예 하지 말란 소리가 아닙니다. 아예 안 하면 어깨 다 나가요. 벤치프레스를 하면서 예전부터 지겹도록 들은 말이 있습니다. Break the bar. 손으로 바벨을 부러뜨린다고 생각하면서 외회전을 주어서 바벨을 강하게 움켜쥐어라. 이런 외회전, break the bar는 왜 필요할까요? 바벨을 손목뼈 위에 자연스럽게 올리면 팔이 내회전되는데 우리 몸 자체가 내회전된 채로는 바벨을 수직으로 내리지 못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break the bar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예전부터 느낀 거지만 부상을 피하기 위해서 외회전을 강하게 하면 할수록 자극이 오는 거는 가슴이 아니라 삼두더라고요. 가슴을 효과적으로 늘리기 위해서는 손이 가슴 쪽으로 들어와서 팔꿈치가 양옆으로 벌어져야 하는데 외회전이 강해질수록 손이 명치 쪽으로 내려가게 되고 팔꿈치가 모이면서 벤치프레스가 아니라 close grip 벤치프레스를 하고 있던 겁니다. 결론은 벤치프레스 할 때 팔꿈치를 벌리라는 소리입니다. 이두가 가슴에 붙어있고 가슴 근육은 가로결로 되어 있고 운동이 잘 되려면 가슴이 잘 찢어져야 하니까요. 그래서 벤치프레스에서도 지리는 자극을 얻기 위해서는 덤벨 프레스를 할 때처럼 팔꿈치를 양옆으로 빼주시고 팔꿈치의 과한 외회전이 아니라 수평 내전을 이용해서 프레스를 할 때도 플라이처럼 양옆으로 벌리면서 가슴을 여는 느낌으로 프레스를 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는 것입니다. 이 타이밍에서 또 오해하실 분들이 계실까봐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가슴 운동을 할 때 팔꿈치의 수평 내전을 추천한다고 해서 팔꿈치 외회전이 무조건 잘못된 자세는 아닙니다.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지 마세요. 저 같은 경우도 처음에 벤치프레스를 할 때는 부상이 두려워서 외회전을 과하게 시켜놓고 가슴뿐만 아니라 삼두와 같은 협응근들을 적극적으로 사용해서 벤치프레스를 진행했고요. 지금은 가슴 운동을 열심히 하다 보니까 몸을 외회전시켜서 가슴을 열고 어깨는 내려주는 동작이 많이 익숙해졌기 때문에 삼두의 개입을 줄이고 가슴의 근육을 더 많이 쓰기 위해서 가슴 근육의 결 방향대로 팔꿈치를 옆으로 벌리면서 벤치프레스를 진행하는 것입니다. 굳이 따지자면 전자는 협응근의 개입이 높으니까 리프팅식 자세인 거고, 굳이 또 따지자면 후자는 협응근의 개입을 줄이고 주동근만을 쓰기 위한 것이니까 바디빌딩식 자세라고 할 수 있는데요. 바디빌딩식 자세가 무조건 정답인 것도 아니고 리프팅식 자세가 무조건 잘못된 것도 아닌 게, 저처럼 가슴이 잘 열리시는 분들은 팔꿈치를 옆으로 벌리면서 가슴 운동을 해도 어깨와 승모가 뜨지 않고 잘 고정되어 있기 때문에 괜찮은데, 몸 자체가 말려있거나 가동성이 부족하신 분들은 팔꿈치 외회전을 풀고 수평 내전을 바로 적용하면 바벨을 내릴 때 어깨와 승모가 위로 뜨면서 어깨가 아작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자극은 더 좋지만 자칫하면 다치기 쉬운 팔꿈치의 수평 내전 자세는 언제나 가슴이 들려 있어서 어깨가 안정적인 상태가 되었을 때 시도해 보시고요. 프리 웨이트에서 바로 시도하기보다는 머신에서 먼저 적용해 보면서 팔꿈치를 옆으로 찢으면서 프레스하는 감각을 확실하게 잡으셨을 때 벤치프레스에서도 이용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가지고 제가 벤치프레스하는 자세 1부터 10까지 다 세팅 설명하면서 보여드릴 건데, 뭐 제 자세가 정답이다 이런 건 절대 아닙니다. 저는 벤치 되게 약해요. 약하니까 좀 자꾸 좋은 방법을 찾으려고 한 거고, 저같이 좀 부상을 피하고 싶어서 벤치프레스 할 때 외회전 과하게 걸고 했는데 힘들기만 하고 자극이 별로 안 오시는 분들은 지금 제가 소개해드린 방법 한번 적용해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그냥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해보세요. 저는 장난 아닙니다. 너무 좋아요. 일단 지금 운동을 하고 왔기 때문에 누워서 먼저 승모근 접어서 후인만 하시고요. 후인한 상태에서 발로 몸을 위로 밀어서 견갑을 하강시켜 줍니다. 그 상태에서 하체에도 힘을 주고 손은 내회전된 상태로 잡아서 외회전 살짝만 걸어주신 다음에 가슴에 힘을 주고 뽑아서 가져오고 그대로 팔꿈치 찢으면서 들어가면 됩니다. 맛있는데? 벤치 자극이 조금 애매하게 오셨던 분들은 이런 방법으로 연습을 해서 한번 해보십시오. 그러면 다음 주에 가슴 잘 먹으시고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합니다.